공간에 진심을 담다. 다은디자인랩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생활하는 공간은 단순히 머무는 장소를 넘어 아이들의 창의력과 정서, 그리고 안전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러한 공간을 만드는 것이 바로 다은디자인랩의 일입니다. 다은디자인랩의 유예은 대표는 공간 디자인이 아이들에게 진심 어린 감동을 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고 26살의 젊은 나이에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유치원부터 초중, 고교, 대학, 도서관, 관공서까지 다양한 공공시설의 인테리어를 맡으며 기능과 감성을 균형 있게 담아내고 있습니다. 사용자 맞춤형 설계를 기본으로 아이들의 연령별 특성까지 고려한 디자인이 강점입니다. 초등학생에게는 원색으로 활기 있게, 고등학생에겐 무채색으로 집중력을 높여주는 공간을 제안합니다. 특히 다은디자인랩은 설계부터 시공까지 모든 과정을 자체 직영 시공팀이 직접 책임지는 원스톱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유 대표는 마지막까지 현장 검수에 직접 나서며 디테일을 꼼꼼히 챙깁니다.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고 튼튼하고 지속 가능한 공간을 만듭니다. 한번 공사를 마친 후에도 다시 현장을 방문해 아이들이 실제 공간을 사용하는 모습을 체크하고 개선할 부분을 직접 확인하는 섬세함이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공간을 꿈꾸는 기업. 주식회사 다은디자인랩입니다.